요즘 윤석열 검찰총장과 최재형 감사원장에 대해서 여권이 떼를 지어서 괴롭히는 것을 보면 꼭 양아치 같다, 양아치 근성을 못 버리고 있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먼저 양아치들은 자신들이 하는 협박, 거짓말, 천박한 언행, 삥 뜯는 행동 이런 걸 하면서도 부끄러운 줄을 모릅니다. 부끄러운 줄을 알면 사실은 양아치가 아니죠. 옛날 부산을 무대로 한 영화 그 친구 기억하시죠? 곽경택 감독. 어, 그 친구를 보면 그 같은 친구들끼리 한 친구가, 그러니까 이게 준석이었나요? 준석이가 동수를 죽이면서 자기 똘마니를 시켜서 동수를 죽인 걸 나중에 재판정에 가서 계속 부인하다가 마지막에 자기가 지시했다라고 인정을 합니다. 그러니까 또 다른 친구가 와서 왜 인정을 했느냐, 자인을 했느냐고 하니까 그 준석이가 얘기를 하죠. 쪽팔려서 자인을 했다 이럽니다. 쪽팔려서, 부끄러우니까. 부끄러운 걸 알면 이젠 양아치는 아니죠. 좀 그래도 어, 좀 수준이 높은 뭐 건달 뭐 이런 수준이 되는 겁니다. 제가 이 영화를 만든 곽경택 감독을 한번 인터뷰할 기회가 있어서 난 그 대목이 아주 인상에 남는다 하니까 자기도 그 의도적으로 그 말을 꼭 넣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. 부끄러워할 줄 알면 이미 양아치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. 국회에서 윤석열이나 최재형을 혼자 앉혀놓고 수많은, 지금 뭐 때가 많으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수많이 때려지어서 숫자를 믿고 몰려들어서 윽박지르고 호통치는 모습, 또 혼자 앉아서 윤석열, 최재형이 거기에 대해서 그래도 예의 바르게 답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양아치들이 누구를 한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모습을 꼭 연상하지 않습니까? 또 추미애를 앞세워서 인사권, 뭐 수사지휘권, 감찰권 남용을 하면서 윤석열 검찰을 꼼짝 못하게 묶으려 하는 모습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것도 물론 이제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. 이제 공수처가 생기면 이제 추미애가 하는 저 역할을 공수처에 다 맡기면 되니까 제도적으로 이제 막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때까지는 추미애가 필요하다 이런 겁니다. 또 양아치들은 자기들끼리 서로 뭐 옛날 장군들에 빗대서 서로 격려해주고 뭐 축여주는 이런 버릇이 있습니다. 이 양아치들의 꿈이 싸움을 잘하는 건데 사실은 양아치들은 싸움 실력은 별로 없거든요. 그걸 스스로 잘 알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 뭐 옛날 장군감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줘요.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의 위성정당이죠. 더불어시민당의 대표를 지냈던 최배근 교수가 추미애를 이순신 장군에 비유를 했습니다. 용맹하게 잘 싸운다, 윤석열을 상대로, 이 얘기입니다. 지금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하면 아무도 추미애를 격려해주거나 지원해주는 사람들이 최근에 거의 없었어요. 여당에서도 추미애를 부담스러워하고 또 저렇게 거칠게 언제까지 저래야 하나 이렇게, 이런 분위기였는데 추미애가 며칠 전에 에스엔에스에 자기가 지금 뭐 힘들고 외롭다, 뭐 바늘에 찔린 것처럼 아프다 라고 호소를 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호소는 지금 어, 여, 여권 지도부에서 이제 추미애 영도 폐기론이 나오니까 자기는 배신감을 느끼는 거죠. 자기는 지금 자기 나름대로 온 힘을 다해서 윤석열을 막고 있는데 자기가 대표 선수로 나서서 방패막이로 자기 뒤에서는 추미애가 너무 거칠고 스타일에 문제가 있다. 좀 윤석열의 상대가 되지를 않는다. 좀, 좀 잘 싸워보라고 나갔는데 최하급으로 싸우고 있다. 이 진흙탕 개싸움을 하고 있다. 저 추미애를 바꿔야겠다. 이런 소리가 나오니까 이제 호소를 하는 겁니다. 자기가 너 이렇게 다 막 무너져가면서 싸웠는데 이럴 수 있느냐 이 얘기인데, 그러니까 여권에서 좀 격려할 필요가 생겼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최배근 교수가 추미애를 이순신 장군에 비교를 했습니다. 이 양아치들이 뭐 계백 장군, 을지문덕 장군, 뭐 옛날 뭐 삼국지에 나오는 장수들, 장군들을 비교해서 저것들끼리 격려를 하고 잘 이럽니다. 저걸 자기들끼리는 이 뭐 싸움 잘하는 게 로망이지 않습니까? 그렇게 중요한 건 이 개눈에는 뭐만 보인다고요. 자기들 눈에는 뭐 을지문덕이나 계백, 뭐 안중근 이런 사람들이 이 싸움을 잘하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 싸움을 잘하는 그것만 보고 이순신 장군이 정말 뭐 무술 싸움을 잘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, 이순신 장군은 전략가죠. 전략 전술을 한 정말 장군이죠. 나라를 구한. 싸움 잘하는 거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잘 싸운다 이거죠. 추미애. 니 잘 싸우니까 계속 등 떠밀어 주는 겁니다. 니 계속 싸우라 이겁니다. 지금. 자기들이 이렇게 진흙탕 개싸움을 할 수 없으니까 추미애 너라도 등 떠밀어서 어쨌든 공수처가 생길 때까지는 이 추미애를 써먹어야 되니까 막 미친 사람처럼 윤석열과 싸우라고 등 떠미는 격입니다. 양아치들은 또 센 욕설이나 협박질을 잘 합니다. 뭐 문신 같은 게 보이도록 하고 이 겉으로 뭐 침을 틱틱 뱉는다든지 뭐 아주 이렇게 거친 행동들을 잘 합니다. 말이나 이런 행동으로 상대를 제압하려고 하는 겁니다. 실질 싸움 실력은 없고 실력이 없으니까 싸움 잘 못하니까 어쨌든 겉으로 겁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. 그게 통해야 자기들이 뭐 삥 뜯고 하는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윤석열을 향해서 아주 거칠게 얘기합니다. 원전수사 경고한다. 선을 넘지 마라. 민주당 의원 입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. 최재형을 향해서 직권남용이 있는지 없는지 수사하겠다고 외칩니다. 사실은 두려워서 이러는 거죠. 자기들끼리는 이렇게 좀 천박한 막말이나 이런 뭐 욕설을 하면서도 자기들끼리는 야 솔직한 표현이다, 서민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하면서 서로 추겨 세웁니다. 또 가끔은 가끔씩은 이 참 욕이 사이다처럼 시원할 때가 있죠. 그렇지만 이 욕을 입에 달고 살면 그 욕을 입에 달고 사는 그 사람 인격도 무너지게 되고 정말 이 온 사회에 역겨워지는 거죠.
또 양아치들은 비급하게 싸웁니다. 싸움 실력이 없기 때문이죠. 또 센 상대에겐, 진짜 센 상대에겐 바로 꼬리를 내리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싸움을 잘 못하기 때문에 반칙을 일삼습니다. 또 떼거리로 싸웁니다. 이 검찰, 윤석열 검찰에 대한 인사권, 지휘권, 감찰권 남용, 이거 뭐 여러 번씩 거의 다 합하면 뭐 열 몇 번이지 않습니까? 이걸 남용하는 반칙을 일삼습니다. 또 윤석열은 혼자서 별다른 대답, 응답도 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온 여권이 떼거지로 나서서 윤석열 최재형을 공격합니다. 이리는 꼭 떼로 몰려다니지 않습니까? 호랑이가 나타나기 전까지는요. 근데 진짜 무림의 고수, 호랑이가 나타나면 이리들은 바로 꼬리를 내립니다. 양아치들은 또 열등감에 아주 차 있습니다. 이 자기들이 공부를 열심히 안 하니까, 또 자기들이 학교 생활을 열심히 안, 안 하니까 자기들도 자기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아는 그 열등의식에 피해자의식, 또 주변자의식, 뭐 이런 거에 꽉 차 있습니다. 어쩌다가 완장을 한번 채워줘도 책임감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은 공부는 하기 싫고 또 남 공부하는 건 보기 싫은 겁니다. 배가 아픈 겁니다. 그러니까 전부가 공부 안 하는 걸 좋아합니다. 자기들이 완장을 차면 전부가 공부를 안 하는 분위기로 몰고 가려고 합니다. 또 약한 친구들의 도시락을 뺏어와서 전부 같이 나눠 먹습니다. 그러면서 우정을 다진다, 또 뭐 협력한다, 의리 이런 얘기들을 하죠. 삥 뜯어서 나눠 먹으면서 지원금이다, 보상금이다 나눠주는 것만 생각하는 겁니다. 또 자기들이 지지를 잃을까봐, 자기들이 실력이 없고 또 겁이 많고 하니까 지지를 잃을까봐 굉장히 전전긍긍합니다. 지지.